예, 안녕하십니까. 현대종묘 경북지점입니다. 오늘은 팔월 이십일이고 어, 현재 수비면 계리에 위치한 칼탄농장 노지포장에 나와 있습니다. 칼탄농장 어, 이 농, 어, 포장 농가 주인분께서는 어, 저희에서 일, 복합 일공사도 하시고 올해 저희 칼탄농장도 하셨습니다. 앞선 영상에서 지금 복합 일공사 이 농가분이 어, 동일 인물이십니다. 보시다시피 지금 중절까지 어느 정도 빨갛게 익어 있는 상태고요. 과 크기도 보시면은 제 손바닥만한 정도로 과들이 달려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은 어, 지금 이렇게 어, 외국인 인부분들께서 현재 수확을 하고 계십니다. 어, 사장님께서 어, 하시는 걸 봤는데 아까 사장님께서는 어, 인터뷰를 저 요청을 했으나 현재 이거 수확해서 가지고 오시는 거를 지금 바로 고추 세척기를 통해 가지고 세척을 하고 계십니다. 세척한 거를 보시면은 다 사장님께서는 이렇게 보시면 꼭지 채로 따는 게 아닌 꽁무고추라 해가지고 꼭지가 달려있는 상태의 나무에 달려있게 해가지고 이렇게 수확을 하십니다. 사장님께서도 꽁무고추가 굉장히 잘 된다고 좋아하시고 사모님께서도 확실히 꽁무가 잘 되다 보니까 고추에 상처가 없어서 세척할 때 물이 안 들어가서 좋다고 하십니다. 저희 거 말고도 다른 고추도 이 포장 현재 심겨져 있다고 하시는데 그래도 사장님께서는 칼탄 농장이 더 좋다고 하십니다. 어, 농가분께서는 작년엔 저희 회사 품종인 농자왕이라는 고추를 하셨고 올해는 그 농장의 업그레이드 버전인 칼탄 농장을 이렇게 하셨습니다. 보시다시피 과 크기가 어마무시합니다. 이 많은 걸 또 언제 다 수확하실런지 정말 수확하기도 힘들 것 같네요. 그래서 인부분들께서도 지금 열심히 고추를 꽁무고추로 따고 계십니다. 앞으로도 포장 주기적으로 방문하면서 영상 찍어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